여러분, 중국에서 발견된 구천 년 전 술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음, 그럼 그 술은 무엇으로 만들었을까요? 여기에는 보리가 들어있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맥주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어, 그럼 맥주나 소주가 없었던 선사시대에 나온 이 술은 뭐라고 불러야 될까요? 오늘은 술의 분류와 술의 이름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주를 기다림의 시루 오승환.
소니 김소연입니다. 어, 시루님, 지난 시간에 우리가 선사시대의 술을 맥주라고 통칭을 하는 거에서부터 어떠한 오해가 네, 있다는 그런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음, 음, 오해가 있었죠. 음.
그러면 선사시대의 술은 뭐라고 불러야 될까요?
음, 그 참 이름을 붙이기가 좀 어려워요. 어, 차라리 음, 술의 종류부터 일단 현재 쓰이는 어, 구분을 하고 좀 이야기를 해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음, 일단 지금 만드는 그 지구상의 모든 술들이 딱 세 가지 종류 안에 들어가요.
네. 그 많은 술들이 세 가지로요?
네, 잘 들어보세요. 제가 분류해 드릴 테니까.
네.
음, 첫째로는 그 효모가 발효를 해서 만드는 양조주, 그리고 이 양조주를 끓여서 만드는 증류주, 그리고 이 양조주와 증류주를 섞거나 또는 증류주끼리 섞는 혼성주, 이 세 가지가 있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양조주 하면 막걸리, 맥주 뭐 이런 게 있겠죠.
네.
음, 그리고 증류주 하면 소주라든지 위스키라든지 뭐 브랜디 이런 게 있을 거고요. 그리고 혼성주 하면 뭐 칵테일도 있고 또 브랜디, 아, 저 뭐야, 음, 저 뱀술? <laughs> 이런 거, 인삼주 이런 것도 혼성주가 되겠죠.
어, 네. 네네네네. 음,
음, 그러면은 일단은 한번 우리가 어, 이걸 얘기를 해볼 때 우리나라에서는 그 양조주 하면은 막걸리가 있어요.
네.
음, 예를 들자면은 독일 같은 경우 그럼 뭐가 있을까요?
맥주죠.
어, 잘하네. 자, 그러면 증류주 같은 경우 우리나라에 소주가 있잖아요.
네.
그러면 뭐 영국에는?
위스키죠.
오, <laughs> 자, 그럼 혼성주 같은 경우 우리나라 아까 말했던 뱀술이 있어요. 그러면 서양에는 뭐가 있죠?
칵테일?
오, <laughs> 술술 잘 나오네.
아우, 저도 모르게 또 이런 건 술술 잘 나오네요.
<laughs> 맞아요.
아, 이렇게 하니까 뭔가 술의 구분이 명쾌해지는 것 같은데요?
음, 맞아요.
음,
근데 우리나라에는 술이라는 단어가 있으니까 인삼을 갖다 붙이든 뭘 붙이든 무슨 술 할 수가 있잖아요.
네. 음,
그런데 이제 서양에는 이게 안 되니까 아, 이름에 좀 오해가 생기기 쉬운 거죠.
음, 음, 음. 아, 그래서 중국의 구천 년 전 선사시대의 술도 그냥 맥주라고 한 거죠?
음, 음. 그래서 영어로도 이게 곡식으로 만들었고 알코올 도수가 낮은데 음, 맥주라고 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근데 이제 이걸 그 기사로 어, 맥주라고 한 건 좀 문제가 있는 거고요.
음, 아니, 근데 듣고 보니까 중국의 구천 년 전 술에는 곡식이랑 또 과실이랑 다 들어가는데, 그럼 이러면 와인이나 맥주라고 부르기도 네, 애매하고, 네, 그런 것 같은데.
음, 음, 맞아요. 음, 되게 어렵잖아요? 음, 맞아요. 음, 그래서 사실은 그 중국에서 나온 그 술의 명칭을 잘못 붙이는 것 때문에 좀 문제가 생기기도 했었거든요.
음, 명칭 때문에 또 문제가 생겼다고요?
음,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요. 어, 한 이십 년 전에 음, 중국의 그 하남성의 자후유 지역에서 나온 것을 분석한 사람이 이제 패트릭 맥거번이라는 분인데, 이분이 이제 그 나온 성분들이 이제 뭐 야생 꿀이라든지 쌀, 뭐 산사나무 열매, 그리고 야생 포도 이런 것들이 이제 있는데, 이걸 가지고서 음, 이제 술을 만들었어요.
아, 네. 음, 음,
그러니까 재현을 한 거죠. 근데 그 이름 뭐라고 붙인 줄 알아요?
음, 뭐, 꿀술, 머루술 이런 거였을까요?
보통 우리가 생각하면 그러겠죠.
어, 아니면 뭐 약주?
음. 좀 오해가 좀 되지 않아요? 약주라고 한다면 뭔가.
뭐 아니면은 제일 심플하게 야생 과일 실주 <laughs> 이렇게 하는 거.
음, 보통 우리가 생각하면 그러겠죠.
네.
음, 근데 이분은 그렇게 안 했어요. 그걸 그로그주라고 했어요. 그로그주. 처음 들어보죠.
그로그주요? 그것도 뭔가요?
이 그로그주라는 게 럼주에다가요, 뭐 물을 타고 뭐 향신료도 넣고 해가지고 섞은 물이 술이죠.
네. 네. 음.
음, 근데 그 그로그주라고 하니까는 헷갈렸는데 또 이걸 상표명까지 붙여가지고 술을 팔았거든요.
아, 음.
또 상표명까지 들으면 또 더 웃겨요.
웃기다고요? <laughs> 아니, 뭐라고 했길래 도대체?
음. 이분이 그 이제 맥주 양조장에서 술을 만들었거든요.
음.
어, 그런데 샹, 상표 이름은 샤또 자후라고 했어요.
샤또 자우요? 샤또 그거는 프랑스 와인에 붙는 이름 아닌가요?
음. 그러니까 샤또 하면 이제 보르도 와인에 앞에 보통 이제 양조장명을 붙이기 전에 이제 붙잖아요.
음,
원래 이제 프랑스어로는 성을 의미하지만은, 근데 이제 이분은 그렇게 이제 붙이고 나니까 사람들이 이제 엄청 헷갈리는 거죠.
음. 왜냐면 누가 들어도 와인인 것 같으니까.
음. 근데 어디서 만들었냐면요, 맥주 양조장에서 만들었어요.
네.
그래서 주세법상 맥주로 분류가 돼요.
네. 아, 이거 아주 짬뽕인데요, 짬뽕.
<laughs> 그러니까 이제 중국의 그 술의 고향에서는 야, 네 마음대로 그렇게 하냐 해서 반발도 있었고, 그래서 자기들이 새로 술을 또 만들기도 했어요.
어. 어, 그런데 선사시대 술은 어떻게 발효하나요? 그 제가 몇 번, 네.
아, 나 진짜 실험할 때 같이 한 적도 있었잖아요.
네. 가끔 거기서 이제 실패하니까.
음. 어, 발효하면서 꼭 실패하니까 사실 이분도 그게 딜레마였던가 봐요.
네네네. 음,
그래서 음, 발효를 하는데 일본 사케 알죠?
음.
청주, 일본 청주. 그 효모를 사용했어요.
아,
그러니까 이분의 핑계가 뭐냐면 어, 중국 술의 직계 자손은 일본 사케다.
음.
그러니까 사케 효모를 쓴 거다라고 떳떳하게 <laughs> 말씀하셨죠.
음. 근데 이건 아무래도 선사시대의 술을 구분하는 명칭이나 개념 이런 게 확실하지 않아서 그런 것 같은데요.
음. 음, 좀 그렇기도 해요. 음, 왜냐면 지금까지 술의 성분이 밝혀만 졌지 이걸 어떻게 양조를 했고 이것을 어떻게 저장 숙성도 했고 이걸 어떻게 마셨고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지금까지 밝혀진 게 하나도 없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이런 그 구체적인 모습, 체계 이런 것들이 알려지지 않다 보니까 또 아직 연구가 좀 덜 돼 있다 보니까 좀 그런 문제들도 좀 있고요.
음. 근데 이거 듣고 보니까 뭔가 고고학자나 <laughs> 그런
<laughs> 아니 이제 고고학자들이나 이제 고과학자들이 계속 새로운 걸 찾아내니까 좀 이런 문제들이 있죠.
네, 잘못처럼
그전에는 어, 선사시대에 술이라는 게 없었으니까 이야기할 게 없었는데 좀 그런 부분도 있죠.
음, 네.
음, 근데 이제 그 중요한 것은 이런 술들을 가지고서 우리가 아까 이제 그 패트릭 맥거번처럼 뭐 그로그주니 또는 맥주니 이런 식으로 이름을 갖다 붙여버리다 보니까 더 혼란이 생기는 거죠.
음, 음, 네.
음, 그래서 앞으로 저는 이제 이런 술들은 뭐 원시술 또는 뭐 선사시대 술로 이렇게 따로 카테고리를 빼고 그 안에서 이제 유적마다 어, 차오터우 술이라든지 지하우 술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나눠놓고 이제 이러한 자료들이 쌓이게 되면은 어, 이 중에서 이것은 어떤 식으로 이제 술을 양조를 했고 어떤 재료들로 이런 방식의 발효가 이루어지고 하는 것들을 하나하나 밝히면서 거기에서 이제 또 분류를 해나가고 또 이름도 붙이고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저는.
음, 야우. 음, 네. 음, 네.
음.
그러면 뭐 이거는 이제 고고학이나 자연과학 분야의 분들뿐만 아니라, 어, 네, 아니면 뭐 술 관련된 연구를 하시는 분들, 모든 분들 좀 협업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뭐 손님 같은 미술사 하시는 연구자들도 역시 또 참여하셔서. 음. 음, 그렇죠. 우리가 머리를 맞대고서 이제 앞으로 해결해야 될 길인 것 같아요. 음, 음, <laughs> 그렇죠.
네, 저희가 갈 길이 아주 머네요.
<laughs> 그래서 이제 시작한 거고요. 음.
어, 시루님, 저희 먹을 안주 다 데워졌나 본데요?
아, 그래요? 그럼 한잔 하러 가야겠네. 아, 참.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음, 상한술을 되살리는 증류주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하도록 할게요.
음, 네. 다음 시간도 기대가 됩니다.
음,
<laughs> 네, 그럼 여러분 오늘도 안주 기다리는 오 분 동안 맛있고 유익한 술 이야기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